지난 연말 마지막 주일부터 지금까지 또 당분간은 계속 이어지는 설교의 주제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 내 눈을 열어 보게 하소서라고 할 때에 뭘 보게 해달라. 정말 감추어 놓았던 돈이 보이게 해달라. <laughs> 또 내가 한번 대박칠 무슨 주식이나 비트코인이 보여지게 해달라가 아니고 그 목적은 선명합니다. 올 한 해에 우리에게 있어서 주제가 되는 내 눈을 열어 다윗이 보게 해달라라고 한 것은 여호와의 율법에 놀라운 것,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해달라 그랬는데 이유가 하나님 나라 때문인 거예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는 대리자로 그렇게 세웠는데 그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뜻대로 잘 다스리려고 하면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그 나라의 법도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법에 기이한 것을 알게 해달라 그렇게 기도를 한 것입니다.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에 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을 하면은 참 가슴이 벅차다 그럴까요? 왜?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므로. 예, 하나님 나라가 나하고 상관이 없으면은 가슴 뛰거나 벅찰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가슴 설레이는, 가슴이 두근거리는, 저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괜히 신이 났습니다. 이 주제를 다룬다는 것 자체가 저를 마구 흥분을 시킵니다. 그래서 막 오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제가 흥분하는 것 이상으로 제 바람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 얘기를 하는데도 그냥 멀뚱멀뚱 먼 산 보듯이 <laughs> 이거 아무런 감동이 없고, 그렇게 갖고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 이 하나님 나라를 알아가는 것이 얼마나 내 생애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여러분, 마태복음 13장에서 천국을 비유할 때 밭에 감추어진 보화. 그런데 뭡니까? 그 보화의 진가를 안 사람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도 하나도 아깝지가 않는. 하나도 아깝지가 않는. 왜? 그 보화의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진주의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 가치를 알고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걸 알면은요, 우리가 뭐 얼마나 오래 살았느냐, 적게 살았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세상적으로 얼마나 잘 살았느냐, 못 살았느냐, 예? 내가 높은 권력의 자리에 있었느냐, 없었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그냥 내가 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된 이 신분을 깨닫고 이것을 누리고 이것을 증거하고, 예. 지난주 말씀드렸나요? 이미와 우리는 아직 이 사이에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왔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아직은 완성되지 않았다는 이 이미와 아직 이 사이 기간에, between times, 이 사이 기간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수많은 어려운 갈등, 그런 문제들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가 왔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은 몰라도 이 하나님 나라가 미래에 우리가 누리게 될 하나님의 나라로만 다가오는 것이 아니고, 내가 죽어서 가는 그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아니고, 내가 지금 살아가면서 항상 누릴 수 있는 그 나라가 하나님 나라다. 그걸 알면은 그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알고 비밀을 알고 본질을 알고 그러면은 우리는 삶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진짜 맛이 난다는 거예요. 예. 믿습니까? 예. 진짜 진짜 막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을 진짜 뚫어지게 개인적으로 만나서 이 비밀을 압니까? 하고 막 외쳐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예. 제가 오래전입니다. 뭐 40년도 훨씬 더 됐죠. 제가 신대원 다닐 때니까 81년도죠. 81년도. 그럼 43년 전입니까? 맞습니까? 44. <laughs> 세월이 많이 갔다, 그죠? <laughs> 제가 신대원을 다닐 때에 그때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밀을 알게 됐어요. 여러분, 저하고 좀 신앙적인 그런 배경들이 좀 다르잖아요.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어릴 적부터 늘 듣던 얘기가 그 불신지옥, 예수 뭐라고요? 예수 천당. 최권능 목사님이 늘 슬로건으로 다니면서 외쳤다는 불신지옥, 예수 뭐라고요? 천당, 예수 천당, 천당. 그때는요 천당이라고 많이 했어요. 천당, 집당자를 썼어요. 그래서 천국에 얻는 어떤 내가 가야 될 거할 좀 조그만한 집, 예, 왠지 모르게 왜소해 보이는 집, 좀 여기서 하나님 나라 일 좀 잘했으면은 삐까번쩍한 집, 예, 펜트하우스 같은 집. 여러분 어떤 집이 있을 것 같습니까? <laughs> 결국 그런 미래에 내가 죽어서 가야 되는 그 집을 연상을 했다니까요. 하나님 천당, 천당. 예, 옛날에는 찬송가 그 524장입니까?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아갑시다. 그 후렴 부분에 보면은 뭡니까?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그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예, 옛날에는 천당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했습니다. 어느 날 이게 이제 좀 바뀌고 바뀌어가지고 지금 우리 가지고 있는 찬송가에는 뭐라고 나올까요? 예? 아니에요. 하늘에 계신. 예, 하늘에 계신. 예, 하늘에 계신. 근데 이게 이제 원래는 이제 영어 가사가 있잖아요. 그걸 우리가 번역을 해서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로 지금 부르고 있는데, 원래 영어로 된 표현을 보면은 In our eternal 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원한 집, 영원한 집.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그 당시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는 천당, 천당, 내가 죽어서 가는 거할 어떤 집을 연상을 했었던 거죠. 근데 이제 이게 그게 성경을 보니까 그게 다가 아니로구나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발전되는 것이 하나님 나라로 발전합니다. 천당보다 하나님 나라로. 그것이 개념이 좀 확대됩니다. 이제 나라라 하니까 좀 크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이 천국이라는 단어가 성경에서 보면은 딱 마태복음에서만 나옵니다. 다른 데는 천국이라는 단어가 안 나와요. 예. 물론 베드로서와 또 디모데서의 천국이라는 표현은 나오는데 그것은 그 헬라 원래 말로 얘기하면은 천국이라는 말이 아니고 그것을 조금 의역을 해놓은 것이고요. 실제 천국이라는 단어는 마태복음에만 나옵니다. 나머지는 하나님 나라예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죠. 마태는 대상이, 마태복음에 읽을 만한 대상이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함부로 안 썼다 그랬죠. 서지도 않고 부르지도 않고 두려웠어. 그래서 하나님을 대치했는 용어가 바로 하늘이라는 말이에요. 그 마태복음에 보면은 이 탕자 비유가 나오는데 보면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게 하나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라는 말을 안 쓰려고 하늘이라는 말을 담아두었거든요. 같은 의미입니다. 천국이라고 할 때에 그것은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신구약 성경을 놓고 볼 때에 부분적으로는 각 주제들이 나옵니다만은 신구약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적인 주제는 뭘까요? 하나님 나라. 여러분, 신구약 성경은 약 1500년간의 기간이 있었고요. 약 40명 가까운 저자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만나서 의논한 것도 아니고 시대가 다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마어마한 세월 동안에 이 성경책이 1500년이라고 하는 세월 가운데 40명이라는 그러한 저자를 가지고 있는 책이 이 성경책인데, 이 성경이 각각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신구약 성경을 관통하고 있는 그런 중심 사상이, 그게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와, 그렇기 때문에 이건 부분적으로 각권에 나타나는 주제도 대단한 중요성을 가질 수 있지만은 성경 전체가 하나님 나라를 얘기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 이 주제가 얼마나 중요한 주제인가, 얼마나 우리에게 정말 주고자 하는 그러한 내용이 강력한가, 우리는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라는 얘기예요. 오늘 우리가 읽어보았던 창세기 12장에 나타나는 이 내용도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 나라 이야기다. 무슨 이야기라고요? 하나님 나라 이야기다. 그건 참 신기한 거예요. 이 신학교 다닐 때 배웠던 내용들이거든요. 뭔가 하니까 그전에는 이 창세기 12장은 아브라함이 얼마나 믿음이 좋은가. 예? 갈 바도 알지 못하고 목적지도 정해져 있지 않는데, 여러분 여행을 하시는 분들은 목적지 정하지 않고 여행하는 법이 있나요? 예? 없습니다. 여러분 이사를 하는데 목적지 정하지 않고 이사하는 법이 있습니까? 여기 저만큼 이사 많이 한 분 있습니까? 저요 이사 한 40번쯤 했습니다. 예. 40번까지는 안 갔을지 몰라요. 정확하게 세면 한 30 몇 번쯤 될 거예요. 근데 40번 했다 하고. 여러분 40번 정도 이사하신 분 계시나요? 근데 한 번도 이사하면서 목적지를 모르고 이사한 적은 없습니다. 목적지가 있는 거예요. 여행도 마찬가지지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목적지도 몰랐는데 하나님 떠나라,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하니까 그냥 용감하게 떠났다. 그럼 그렇지. 이게 아브라함의 믿음이다. 우리가 본받아야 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아니냐. 우리도 그런 믿음을 갖자. 옛날에 목사님들이, 봉사들이 그런 얘기 참 많이 했었거든. 그때 아멘 했잖아요. 틀린 얘기 아니잖아요.
그게 맞아요. 그런 믿음 가질 수만 있다면 너무 좋아요. 그런데 창세기 12장에서 말하는 것은 그게 다가 아니에요. 그보다 더 중심되는 내용이 하나님 나라라 그래요. 아무리 읽어도 하나님 나라 안 나오는데요. 근데 여러분, 이거 어떤 내용인가 하면은 창세기 1장에서 11장까지는 세상 나라 이야기입니다. 범죄한 인간이 세상 나라를 펼쳐감에 있어서, 발전해감에 있어서 어떻게 하면 힘을 가진 왕권을 잡고 어떻게 펼쳐가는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 나라는 하나님하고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의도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나라가 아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세상 나라 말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나라를 내가 하나 만들어서 내놓겠다. 모델로 내놓을 테니까 그 나라를 보고 세계 모든 나라들도 그렇게 그 나라를 꿈꾸며 닮아가면은 좋겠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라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그 출발을 아브라함으로부터, 아브라함을 불러냄으로부터 하나님 나라의 시작을 하게 되었다. 그러니까 창세기 12장이 하나님 나라 이야기라는 거예요. 와. 그러고 보니까 이 하나님의 나라라는 이 내용이 얼마나 정말 방대합니까? 유대인들은 지금도 유대교를 믿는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만 믿잖아요. 그중에 특별히 모세 오경을 집중적으로 연구하잖아요. 신약은 인정하지 않아요. 연결고리가 없다는 거죠. 적어도 그들 편에서는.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고 신구약 성경이 능히 연결된다. 심지어는 창세기 11장과 창세기 12장 사이에는 그랜드 캐년보다도 더 깊은 계곡과 같은 그런 사이가 있지만은, 그러나 그 사이를 연결하는 무언가가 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을 하니까 창세기가 뚫리는 거예요. 계시록까지 뚫리는 거예요. 계시록까지 뚫리는 거예요.
반복합니다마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는 것을 선포함으로써 공생애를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마치시고 난 다음에 십자가의 죽음에서 부활하셨습니다. 40일을 이 땅에 머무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시작을 하나님의 나라로 시작을 했고요. 공생애 기간 내내 지난주에 우리가 마태복음 13장 천국 비유를 천국은 이러하니 하고 비유로 말씀하셨잖아요. 그 천국에 대한 비유가 뭐였습니까? 가라지 비유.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또 무슨 비유? 31절부터 보면은 겨자씨 비유. 겨자씨 비유. 겨자씨 비유는 어떤 비유입니까? 겨자씨가 크다 작다? 너무 작다. 시작은 그렇게 미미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는 거예요. 현재성을 얘기해요. 왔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나라는 장차 공중에 새들이 깃들 만큼 큰 나무가 될 것이다. 누룩 비유. 성경에 보면 누룩은 두 가지 양식으로 표현됩니다. 하나는 나쁜 의도로, 예를 들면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하라 할 때는 그 나쁜 의도로 누룩을 사용을 했어요. 그러나 좋은 의도로, 서말 밀 속에다가 정말 누룩을 넣었을 때에는 그것이 부풀게 되더라. 미미하지만은 그것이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 현재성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렇게 하지 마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 있다. 그 무슨 말이라고 했습니까? 너희가 누구냐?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이 가운데라는 말은요, 헬라 말은 ἐντός를 썼어요. ἐντός. ἐντός라는 말은 en이 있고 ἐντός가 있어요. en이라는 말은 헬라 말에서 en, 자연스럽게 그건 영어로 보면은 전치사 in입니다. In, 너희 속 안에. 이게 아니고 ἐντός라는 말은 그것은 영어 성경을 보면은 midst 또는 among으로 해놨어요. 그럼 무슨 말인가 하면 너희 가운데, 너희 가운데, 너희 안에가 아니라 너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가운데.
그러면은 무슨 말입니까? 너희들이 누구였냐는 거예요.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삼은 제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미래가 아니고 너희 가운데 있다. 와, 놀라운 선언이죠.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